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야링크 투라는 마이크입니다. 예전에 소개해드렸었던 보야링크의 후속 버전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미러리스 카메라에 보야링크 투를 연결해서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보야링크 투의 기본적인 외형, 즉 디자인은 일 세대와 모두 동일한데요. 성능이 조금 더 개선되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오늘 리뷰의 모든 사운드는 보야링크 투를 사용해서 녹음한 무보정 원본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보야링크 투가 일 세대에 비해서 어떤 부분이 개선되었는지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야링크 일 세대의 해상도는 십육 비트 사십팔 킬로헤르츠였어요. 근데 이번에 보야링크 투는 이십사 비트 사십팔 킬로헤르츠로 더욱 상향되었습니다. 즉 담을 수 있는 다이나믹 레인지가 더욱 넓어졌다는 얘기인데, 쉽게 얘기해서 더 작은 소리 그리고 더 큰 소리까지 더 정밀하게 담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음질이 더 좋아졌다고 할 수 있죠. 물론 유튜브는 십육 비트 해상도로도 충분하다고 하지만 요즘 마이크들은 기본적으로 이십사 비트가 거의 표준이더라고요. 심지어는 삼십이 비트를 쓰는 마이크도 있으니까요. 만약에 여러분이 녹음한 오디오를 추후에 후보정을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비트 수가 높은 것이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사 비트로 상향된 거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수 있어요. 이번 보야링크 투는 BOYA 전용 앱인 BOYA 센트럴 앱을 통해서 노이즈 캔슬링 단계를 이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가 BOYA 마이크를 사용하면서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바로 과도한 노캔이었어요. 노캔을 활성화하면 너무 목소리가 많이 뭉개지다 보니까 거의 안 쓰게 되거든요. 지금 한번 노캔을 켜보겠습니다. 노캔을 켰습니다. 노캔을 약하게 설정을 했거든요. 이렇게 약하게만 설정을 해주면 꽤 쓸만해집니다. 특히 제 작업실처럼 울리는 실내 공간에서는 노캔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번 노캔을 꺼보겠습니다. 자, 노캔을 껐습니다. 주변에 울리는 소리 그리고 주변의 잡음들 다 들어갈 거예요. 노캔을 다시 켜보면 이런 소리가 감쇄되고 제 목소리만 또렷하게 담기게 되죠. 자, 노이즈 캔슬링 한번 켜볼게요. 저기 아이들이 놀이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노캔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노캔을 켰습니다. 야외에서 노캔을 켜게 되면 어떻게 될지. 지금 일 단계 노이즈 cancelling이고요. 노캔을 다시 꺼보겠습니다. 노캔을 껐습니다. 지금 뒤쪽에 환풍기가 굉장히 시끄럽게 돌아가거든요. 한번 노캔을 일 단계로 설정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노캔 일 단계, 즉 위크로 설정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소리가 얼마나 상쇄되는지, 그리고 제 목소리가 얼마나 뭉개지지 않고 또렷하게 들리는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캔을 다시 꺼보겠습니다.
노캔 껐습니다. 노캔 이 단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노캔 키기 전이고요. 자, 노캔을 활성화했습니다. 노캔 strong, 즉 이 단계로 세팅을 했고요. <clears throat> 아까하고 비교했을 때 제 목소리가 얼마나 또렷하게 들리는지, 뭉개지지 않고 또렷하게 들리는지, 그리고 주변 소리가 얼마나 감쇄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캔을 꺼보겠습니다. 노캔을 껐습니다. 일 단계와 이 단계의 차이가 아마 많이 나실 거예요. 노캔의 단계를 설정하는 방법은 먼저 앱을 설치하고 수신기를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연결하면 plug and play로 자동 연결이 되고, 여기서 노캔을 weak, strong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설정하면 디폴트 값으로 지정이 되어서 계속 정해진 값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보야링크 투의 요 수신 가능 거리가 기존 백 미터에서 삼백 미터로 늘어났습니다. 자, 한번 제가 좀 거리를 벌려서 녹음을 해볼게요. 아, 물론 우리, 우리가 삼백 미터까지 떨어져서 녹음할 일은 사실 거의 없죠. 네, 백 미터까지도 가지도 않, 않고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만큼 수신 안정성이 증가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음질과 함께 수신 안정성이 향상이 됐기 때문에 어, 가까운 거리에서는 뒤를 돌아도 소리가 끊기지 않을 겁니다. 이번 보야링크 투는 총 네 개의 버전이 있는데요. 썬포토를 통해서 정식으로 판매되는 제품은 C two 버전이라고 합니다. 충전 케이스와 송신기 두 개, 수신기 한 개가 포함된 이 채널 마이크고요. 삼 점 오 밀리미터 티알에스 어댑터와 유에스비-C 어댑터가 지원되는 모델입니다. 즉 라이트닝 젠더만 빠진 모델이죠. 보야링크 투는 미러리스 카메라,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그 외 포켓쓰리나 액션캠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러리스 카메라의 경우 삼 점 오 밀리미터 티알에스 단자가 결합이 되어야만 사용이 가능한데 제가 가진 카메라들에서는 모두 지원이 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포켓쓰리, 액션파이브, 인스타 삼백육십 에이스 프로 투에서는 유에스비-C 단자에 꼽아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C 어댑터의 경우 간섭 없이 모든 장비에서 여유있게 장착이 가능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가진 장비와 호환이 될까 궁금하신 분들은 수신기가 어딘가에 걸리지만 않는 구조로 생겼다면 모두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기본적인 스펙을 말씀드릴 건데 나레이션 녹음을 해야 되니까 노캔을 켜볼게요. 자, 이 상태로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보야링크 투는 기존에 리뷰했던 보야링크 일 세대와 외형 및 조작법은 동일합니다. 때문에 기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짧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송신기의 경우 gain값 버튼을 좌우로 눌러서 총 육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노캔이 작동하고요. 기기와 연결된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면 원격 리모컨처럼 녹화 시작 및 정지가 가능합니다. windshield도 함께 제공이 되는데 돌려서 결착하면 좀처럼 떨어지지 않는 구조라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수신기는 파란 버튼을 눌러서 어댑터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고요. 뒷면에 모노, 스테레오 전환 스위치가 있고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수신기를 스마트폰에서 제거할 필요 없이 폰 스피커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완충 시 송신기는 약 열 시간, 수신기는 약 여섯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충전 케이스를 통해서 총 이 회 충전이 가능합니다. 송신기는 십삼 그램, 수신기는 어댑터 포함해서 십오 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 충전 케이스는 windshield와 유닛까지 모두 수납했을 때 총 무게는 백오십 그램 정도로 아주 가벼운 편입니다. 보야 링크 투는 보야의 수많은 마이크들 중에서 음질이 제법 괜찮은 편에 속하는 마이크입니다. 지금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말이죠. 때문에 부담 없는 가격으로 미러리스 카메라, 스마트폰, 포켓쓰리나 액션캠과 같은 여러 장비들에 모두 사용하고 싶다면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향상된 음질과 수신거리 증가, 그리고 자연스러운 노캔에 대한 니즈가 있으셨던 분들에게 꽤 괜찮은 마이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